요즘 여성분들 신발장에는 꼭 있다는 휠라의 에샤페인데요. 한때 한소희 신발로 초코 색상이 인기가 정말 많았어서 저도 구매할까 고민할 때쯤 이번에 새로운 색상이 나왔더라고요. 그중 차정원 픽인 말차 색상으로 구매했습니다. 화면에서도 색상이 참 예쁘다 생각했는데 실물로 보니까 더 예쁘더라고요. 이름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정말 말차 한 스푼 풀어놓은 것처럼 은은한 그린 색상인데 채도가 낮아서 여러 옷에 코디하기 편하더라고요. 저는 평소 신발들은 이백삼십오 사이즈를 신는데요. 이건 좀 작게 나왔다고 해요. 대부분 후기에서도 다들 반업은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백사십으로 구매했습니다. 확실히 앞코 부분이 얄쌍하게 나온 타입이라 저처럼 발볼이 있는 사람들은 반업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제가 발볼이 있어도 엄청 심한 건 아닌데 size up을 했는데도 발볼 부분이 좀 낑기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런데 앞부분에는 여유가 좀 있어요. 이게 발등도 되게 낮게 나온 편이라 발 모양 형태에 따라 사이즈 선택이 극명하게 나뉠 것 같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오프라인에서 신어보시고 구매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앞코가 좁고 발등이 낮아서 그런지 size up을 했지만 발이 되게 작아 보이고 쉐입 자체가 정말 예뻐요. 특히나 이 옆 라인이 정말 예쁜데요. 우선 로고가 없어서 되게 깔끔한 느낌인데 outsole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서 gorpcore 느낌도 나니까 원피스에도 잘 어울리고 청바지에도 잘 어울리는 그런 만능 디자인인 것 같아요. 디자인도 예쁜데 솔직히 이번 에샤페 시리즈는 색감이 다 했습니다. 안 예쁜 색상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요즘 신발들 예쁘다 싶으면 기본 이십만 원부터 시작하는데 이거는 십만 원대니까 가격적인 면에서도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신발 자체도 가볍고 쿠션감도 좋아서 오랫동안 신고 다녀도 발에 피로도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다닐 때 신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다만 주의사항에 소재 특성상 비나 습기에 이염되거나 물빠짐이 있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이런 부분들 주의해서 신어줘야 할 것 같아요. 진짜 오랜만에 신발 사본 건데 간만에 너무 마음에 드는 신발을 산 것 같아서 가을맞이 쇼핑으로 신발 살까 고민이신 분들 이거 추천드려요. 신발에 착용했던 양말들도 진짜 좋은데요. 이거 제가 예전에 소개해드렸었는데 그 이후로도 진짜 너무 잘 써서 지금은 색깔별로 구매해서 신고 있어요. 두발로 양말인데요. 이게 열 켤레에 만 원대예요. 가격이 엄청 저렴한데 소재가 부드럽고 짱짱하면서 퀄리티가 정말 좋아요. 세탁이랑 건조 막 돌려도 보풀 잘 안 생기고 장목인데 신었을 때 딱 예쁜 길이이면서 밴드 부분에 조임도 없으니까 발목이 눌리지 않아서 다리도 얇아 보이고 여러모로 진짜 만족스럽더라고요. 양말은 소모품이라서 오래 쓰다 보면 바꿔줘야 하잖아요. 저는 이거 양말들 다 해지게 돼도 이걸로 또 똑같이 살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저의 문신 바지인 유니클로의 나일론 큐로 팬츠인데요. 버뮤다 팬츠 스타일의 바지예요. 밑단이 되게 넓어서 마치 치마처럼 보이는데요. 바지입니다. 이게 진짜 좋은 게 나일론 소재라서 안 입은 것처럼 엄청 가벼워요.
서걱서걱한 나일론이 아니라 되게 부드러운 나일론이라서 피부에 닿는 촉감도 좋고 바스락거리는 소리도 덜해서 너무 좋았는데요. 땀이 잘 마르는 드라이 기능도 있어서 이번 여름 막바지에 진짜 잘 입고 있어요. 게다가 주머니도 있는데 깊은 편이라서 이 점도 좋더라고요. 그리고 뒷면에도 포켓이 따로 달려있어서 바지가 저렴해 보이지 않고 허리 밴딩도 두껍게 되어 있어서 전체적으로 퀄리티가 좋아요. 건조기 돌렸는데도 멀쩡하고 일단 바지 자체가 가벼우니까 더운 날씨에도 답답함 없고 소재 특성상 뭐 묻어도 탁탁 털어내면 되니까 일상생활에서 편하게 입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러면서 단정한 느낌도 줘서 출근룩으로도 손색 없고요. 대신 바지 기장이 좀 많이 길어요. 제 키가 백육십인데요. 백육십 기준으로 발목을 다 덮습니다. 홈페이지 모델이 백칠십이라는데 그 정도는 돼야 발목이 보이면서 답답하지 않은 기장이겠더라고요. 통이 워낙 크다 보니까 저는 그냥 입기에는 너무 포대자루 같아서 길이를 따로 수선했어요. 편한데 구김도 없어서 어느 정도 차려입은 느낌도 나는 바지 찾으셨다면 지금 유니클로에서 보이실 때 이건 꼭 구매하세요. 구매해놓으시면 진짜 매년 여름마다 계속 꺼내 입게 되실 겁니다. 요즘 따라 잔스포츠 백팩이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중에서도 이 맥시 백팩이 자꾸 눈에 보여서 구매해봤는데요. 색상은 네이비입니다. 그냥 심플한 백팩 디자인인데 등판까지 모두 메쉬로 되어 있는 조금 특이한 가방이에요. 메쉬라서 엄청 가볍고 등 부분까지 뚫려있다 보니까 메고 있어도 되게 시원해서 여름에 쓰기 딱 좋은 가방입니다. 이게 물 빠짐도 좋으니까 바닷가나 계곡같이 물놀이 할 때 쓰기에도 좋고 거기에 크기도 크다 보니까 쇼핑 같은 걸 넣을 수도 있어서 수영 가방으로도 이미 유명하더라고요. 바깥 부분에 포켓이 따로 달려있어서 분리해서 수납도 가능하고요. 처음엔 되게 납작하게 눌려있고 각져 있는데 안에 물건을 좀 넣고 의자에 좀 걸쳐놔서 길들여주면 축 처지면서 예쁜 쉐입이 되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메쉬이지만 어깨끈은 두툼하게 쿠션감이 있어서 안에 물건이 많이 들어가도 어깨에 부담이 없어요. 그리고 이건 의외의 쓰임새인데요. 제가 뚜벅이라서 우리 멍멍이랑 공원에 놀러 갈 때 대중교통을 이용하는데 그때 간이용 이동 가방으로 써도 괜찮더라고요. 이 친구가 오 킬로그램대인데 가방의 크기가 크고 공간감이 있는 형태라서 생각보다 괜찮게 들어갑니다. 물론 바닥이 탄탄하지 않고 좁다 보니까 장시간 쓰기엔 적합하진 않은데 한 십 분 정도의 지하철을 탈 때 쓰기엔 은근 유용하더라고요. 요즘 날씨도 선선해지면서 좋아졌잖아요. 그래서 이 백팩 챙겨서 열심히 공원 다니고 있는데 그때마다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또 예뻐요. 네이비 색상이 좀 튀지 않을까 했는데 은근 여기저기에 코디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제 취미가 백패킹이에요. 그래서 경량화된 물건들을 좋아하는데 이번에 새로 구매해본 스노우피크의 오젠 라이트입니다. 이건 경량 미니 테이블이에요. 무게가 이백칠십 그램으로 엄청나게 가볍습니다. 아이폰 무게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파우치랑 같이 동봉되어 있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어서 조립해서 사용해야 하는데요. 본체는 알루미늄이고 다리는 스텐이라고 해요. 아마 경량 테이블 사용 특성상 맨바닥에서 사용하니까 다리 부분은 튼튼한 스텐을 사용한 것 같아요. 조립할 때는 신경을 좀 써줘야 하는데 양옆을 끼워주고 가운데 부분을 늘려서 고리에 걸어주는 방식이에요. 이렇게 완성해봤는데요. 너무 귀여운 거 있죠? 스노우피크는 가격대가 좀 있는 브랜드이긴 하지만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특히 마감 처리가 정말 좋아요. 타공되어 있는 곳이랑 가장자리 부분마다 전부 둥글게 처리되어 있어서 손끝으로 문질러보면 거슬리는 거 하나 없이 매끈하더라고요. 가볍지만 굉장히 탄탄하고 흔들림이 없어서 안정적인데요. 백패킹할 때 이런 테이블이 필요한 이유가 보통 산이나 바다 이런 노지에서 캠핑을 하기 때문에 대부분 바닥이 고르지 않아요. 그래서 음식이나 물건들을 두기 애매하기도 하고 벌레도 많기 때문에 맨바닥보다는 이런 미니 테이블 하나 있으면 굉장히 편리하답니다. 사이즈는 아이패드보다 살짝 큰 크기라서 텐트 안에 두고 쓰기에도 좋고요. 컵이랑 접시 올려두기 딱이라서 일 인용 backpacker 용품으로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꼭 캠핑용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속에서도 가볍게 한강공원에 피크닉 나갈 때 이런 거 하나 챙겨가면 위에 음료 올려두기에도 안정적이라서 쓰기 좋아요. 백패킹 경량 테이블 중에 베른도 유명하거든요. 저도 가지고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가볍고 설치는 훨씬 더 쉽긴 한데 마감 처리가 날카로워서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텐트나 침낭 같은 캠핑 장비들은 보통 얇은 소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백패킹용일수록 더더욱 얇은데 베른은 마감 처리 때문에 텐트 안에서 사용하기엔 사용 중에 혹시 용품들이 찢어질까봐 조심스럽게 쓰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스노우피크 제품은 전체적으로 다 둥글다 보니까 텐트 안에서도 더 맘 편하게 막 쓰기 좋을 것 같아요. 다만 로고 부분은 각인된 게 아니라서 사용하다 보면 지워질 것 같고요. 상판이 무광이긴 한데 스크래치는 취약해서 사용하다 보면 제품의 사용감이 많이 생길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모로 실물로 받아보니 훨씬 더 마음에 들어서 만족감이 아주 높은 제품입니다. 사실 캠핑은 나가서 텐트 치고 하는 것보다 이렇게 물건 사는 재미로 하는 것 같기도 해요. 혹시 경량 미니 테이블 찾으신다면 이 제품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스노우피크 제품들은 시간이 갈수록 제품의 가격이 올라가요. 그래서 뭔가 마음에 든다 싶으면 지금 구매하세요. 그 다음은 테이블보다 훨씬 더 가벼운 무선 스피커입니다. 제이비엘의 go 포인데요. 색상은 블랙입니다. JBL 스피커에는 이런 미니 스피커들 종류가 꽤 있는데 그중 가장 초경량이면서 크기도 가장 작은 사이즈의 스피커예요. 보시면 손바닥만한 작은 크기라서 휴대성이 정말 좋은데요. 이렇게 고리도 따로 달려있어서 카라비너를 이용해 여기저기 걸어서 쓰기에도 좋아요. 사용법도 블루투스를 한번 연결해 놓으면 그 다음부터는 전원만 키면 바로 쓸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간편하더라고요. 방수 기능도 있어서 야외에서 쓰기에 적합하답니다. 무엇보다 가격이 오만 원대예요. 작은 사이즈라 휴대성도 좋은데 제이비엘 제품이라 어느 정도 기본 음질이 받쳐주기 때문에 입문용으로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막기라 음질은 크게 기대 안 했는데 우퍼처럼 웅웅 울리는 느낌도 있고 가격 대비 음질도 괜찮더라고요. 어차피 야외에서 스피커 사용할 때 소리를 크게 틀기엔 민폐라서 적정량의 소리 높이로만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음질이면 훌륭하더라고요. 크기도 작고 가벼워서 요즘 피크닉 할 때, 백패킹 갈 때 챙겨가고 있는데 그때마다 아주 만족스럽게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요즘 제 삶의 질 상승을 대폭 상승시켜준 침대 패드입니다. 마틸라 제품인데요. 쿠팡에서 구매했어요. 올해 여름이 유난히 길었잖아요. 덥기도 엄청 더워서 잘 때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쾌적한 침대 커버를 찾다가 구매해봤는데 이거 진짜 좋아요. 땀 흡수가 잘 되는 부드러운 순면 백 퍼센트로 된 건데 보송보송한 촉감이면서 이렇게 줄누빔이 되어 있어서 피부에 닿는 면적이 덜하다 보니까 잘 때 쾌적하더라고요. 그리고 침대 패드로 쓰는 것뿐만 아니라 앞뒤가 동일한 형태이면서 가볍다 보니까 그냥 단독 이불이나 담요처럼 쓰기에도 좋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내구성도 탄탄하답니다. 평소에 강아지랑 함께 자다 보니까 침구 세탁을 정말 자주 하거든요. 이거는 세탁을 자주 해도 보풀이 안 생기고 튼튼하더라고요. 제가 피부가 되게 예민해서 조금이라도 까슬거리는 건 못 참는데 이건 되게 부들부들해서 침대 올라갈 때마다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 다만 순면이라서 그런지 건조기를 돌리면 사이즈가 줄어들어요. 저는 그걸 예상하고 한 치수 크게 구매했는데 그랬더니 딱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처럼 세탁 건조를 자주 하실 것 같다면 한 치수 크게 구매하세요. 냉감 패드도 사보고 이것저것 많이 해봤는데 이게 가장 관리도 쉽고 쓸수록 쾌적해서 평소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 혹은 침구 세탁 자주 하시는 분들, 강아지나 고양이와 함께 주무시는 분들에게 너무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것도 요즘 꼭 제 곁에 있어야 하는 괄사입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사이즈라 유난히 손이 자주 가는데요. 괄사도 이것저것 많이 사봤는데 이렇게 작고 가벼워야 자주 쓰게 되고 사용하기가 편하더라고요. 저는 주로 편집할 때 노트북 옆에 두고 머리가 지끈거리면 한 번씩 관자놀이 부분을 문질러 주는데요. 이러면 머리가 엄청 맑아져요. 진짜 개운합니다. 손으로 지압해주는 것보다 이걸로 눌러주는 게 손목에 힘은 덜 들어가는데 자극은 더 많이 가서 정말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통 괄사들은 납작해서 눕혀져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는 문어 형태처럼 생겨서 세워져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올려두기에도 좋고 자주자주 손이 가요. 크기도 작아서 파우치 안에 들어가니까 밖에 나갈 때 챙겨 다니기도 좋고 모양도 예뻐서 그냥 어디 툭 올려놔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 조그만한 게 가격대는 좀 있어요. 그만큼 마감 상태도 거슬리는 부분 없이 매끈하니 좋긴 한데 가격이 좀 더 저렴했으면 훨씬 더 좋지 않았겠나 싶긴 합니다. 그래도 자주 사용하는 거를 생각해보면 가격은 좀 있었지만 매우 만족스러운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제가 요즘 소비한 제품들 중 사용해보고 만족스러웠던 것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영상 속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와 댓글에도 남겨놓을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하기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